야, 듀크 애들인데? 엄청 센 애들이, 세들 아니야 이거? 듀크 애들 엄청 센 애들 아니야? 오, 핑크 애들? 핑크 애들 엄청 세지? 내가, 내가 할 사이즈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거 다 민, 민쳐봤는데 어떡하지? 비에스 심쿵심쿵. 이거 완전 센 분들 아니야 이분들? 씨발 모인다. 오오 씨발 오 모인다 모여. 오 모여. <laughs> 넌 뭐냐? 어, 법사 이리 와. 법사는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이리 와, 이 새끼야, 이리 와. 뛰댕기지 말고 이리 와. 아, 뭐야 이것도. 아, 이 새끼. 이 새끼야, 형 일 있잖아. 안 돼, 너희들은. 그런 걸로는 형한테. 생각보다 약한데 이것들? 붙어만 주면? 조직인데, 저 새끼들. 아, 뭐야, 이 새끼야. 어? 아, 얘 요정 뭐야, 너 왜 서 있어? 알았어. 템. 조직적으로 쫓아다니는데? 응, 별거 없는데, 저것들? 별거 아닌데? 법사 나오면 내가 다 정리할 것 같은데? 어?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? 야. 찍. 왜 찍이 안 들어가, 근데? 아. 찍. 잠깐만. 아, 나 피, 피를 못 봤어. 아, 잠깐만. 아, 나 피를 못 봤어, 피를. 아, 나 씨발, 별거 아닌 게 아니네. 아, 내가 피를 못 봤어요, 지금. 아, 나 씨, 아직, 아직. <laughs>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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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피를 못 봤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피를 못 봤어. 니들은 추천하고 추노하냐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좋아요. 조조, 비에스, 이리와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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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이리와, 이 새끼야, 이리와. 와, 또, 뭐 이렇게 세대? 어? 어, 뭐 이렇게 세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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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씨발. 만필했는데? 아, 맞는데, 이거? 지금 맞죠? 장비 세팅이. 아, 한번 해볼까? 다시?
일단 찌개 안 들어가. 칼질 안 들어가고. 왜 칼질 안 하냐, 나? 왜 나 칼질 안 치? 응? 오, 됐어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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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? 아, 피뎀 아니에요. 에이, 구십칠이면 내가 갖고 놀지. 아, 구십팔짜리 없어요? 아, 구십팔 없어? 아, 구십팔이에요? 아, 그렇지. 같은 레벨이 좀 돼야 놀지. 레벨이 돼야 놀지. 그냥은 내가 안 놀지. 사이즈 되신 분들하고 놀아야지, 내가 무슨. 준비? 오, 칠하고 또 먼저? 어, 이번 세게 나오네? 어? 아, 이번 세게 나와. 왜 칼질 왜 안 해, 나? 아, 펜데드론 물량 안 빨면 되잖아. 어? 오, 좆됐네? 씨발, 존나 세네? 펜데드론 물량 안 쓰면 되잖아, 이거. 어? 어? 이런 거 끝난 거 아니야? 어? 이거, 이런 끝난 거 아니냐고. 왜 물량 왜 안 써지냐, 이거, 씨. 뭐야? 아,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? 어? 그 다음 누구? 다음! 누구야, 이번은 또? 어? 안 되잖아. 좀 세신 분 없어요? <laughs> 큰 늘어버리고. <laughs> 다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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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기사, 다음 기사분, 다음 기사분. 아, 임팩트 쓸 시간이 없었어요, 솔직히. 예. 다음 기사분 오셨습니다. 잠깐만요. 에이수님 몇 개 감사해요. 자, 기사분, 가만히 있어봐. 기사는 또 뭐야? 뭘로 해야 돼? 기사도 이거 맞죠?
어? 기사도 이거 맞죠? 크로노스 벨트. 준비되심? 어디서 기사, 기사가 누가 기사야? 누가 기사야? 여러분? 오케이. 고! 고! 아니, 기사는 뭐 피가 안 빠지는데? 어? 아니, 기사는 뭐 피가 안 빠져. 아니, 뭐야, 이거? 어, 임팩 쓰고 있어요. 아, 이거, 이거 누가 바꿔놨어, 이거? 아니, 뭐야, 아이, 아니, 뭐야, 이거? 잠깐만, 이거 누가 바꿔놨어. 어, 죄송, 죄송. 오! 오, 이거 뭐야? 오! 일단, 이렇게, 일단 하나 먹고. 아니, 원래 이게 맞는데, 그죠? 어? 이게 맞잖아. 어? 이게 맞아. 아씨. 어? 아, 이게 맞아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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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게 맞는데, 어? 이게 맞아. 이거 기사 이래야 되는데. 뭐, 인형은 뭐예요? 이분은 데뷔 몇이에요? 아, 언제까지 피 채우는 거요? 어? 언제까지 피 채우는 거요? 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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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네? 갔어. 찍! 오, 안 갔어. 찍! 와. 아니, 뭐야? 스턴 넣고 빠지는 건 뭐예요? 아, 이거 한번 죽일 수 있어요? 그래도 도망가도. 도망가도 죽일 수 있어.
어, 지금 안 들어가는데? 어, 좆됐네? 가만있어. 내가 빠져야 돼. 그래도. 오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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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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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약 없다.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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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 빠지면 연찍으로 죽여야 돼. 이다, 이백. 오고 써졌을걸? 어? 오고. 오, 좋아. 이런 포탄. 포탄 이런 것도. 안 빠진다, 씨발. 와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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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